이건데?
안녕하세요. 당나라 TV 김남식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지내는지, 당뇨인으로서 어떻게 지내는지 <laughs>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당뇨 수치, 혈당 수치는 95였습니다. 여기 지금 방금 끼어든 애는 우리 막내예요. 그래서 인슐린을 지금 란투스 12단위를 맞고 있고, 그리고 인슐린 맞고 나서 바늘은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아침 7시에는 식사를 하는데요. 항상 아내가 이렇게 밥을 차려줍니다. 식사는 잡곡밥에 오늘은 순두부네요. 그리고 김과 무생채,
이건 무슨 모양?
열무 김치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고 밥 먹고 나서 먹는 이제 혈압약, 혈압약이고 이거는 간약입니다.
뼈 갖고 싶어.
그리고 이거는 파란 거는 당뇨약이고요.
엄마 눈사람 없어, 눈사람?
그래서 오늘 하루 당뇨인의 삶을 어떻게 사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거 여기 있어.
이제 아침 7시 45분 운동을 하러 갑니다. 우리 신나는 당나라의 삶은 <laughs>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식사를 해야 되겠죠. 화이팅! 자, 테니스장에 왔습니다. 이제는 이제 테니스를 치기 위해서 애플워치에 앱을 켜고 함께 운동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아침에 설탕이 없는 걸로 커피 한 잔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당뇨인들은 그냥 맥심을 먹으면 안 됩니다. 설탕이 없는 맥심을 먹어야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같이 운동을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아이들과 함께. 지금 임정택 감독님과 함께 테니스를 했습니다. 약 한 30분 정도 레슨 게임을 했는데 많이 힘드네요. 어제 그 부대찌개를 먹었는데 맵고 짜고 맛있어요. 근데 이 당뇨인들한테는 안 좋거든요. 신장에도 무리가 가고 혈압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어제 저녁에 밥을 먹고 한 4시간, 3시간 정도 이렇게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혈당이 175가 나왔어요. 상당히 높은 거죠. 그래서 자기 전에 스쿼트를 했습니다. 스쿼트를 40개 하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공복 혈당이 95로 떨어졌어요. 대신에 새벽에 한 두 번 깼어요. 물을 먹고 자니까 화장실을 한 두 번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11시에서 5시 사이에 잘 때는 한 번도 안 깨거든요. 근데 확실히 전날 그 맵고 짠 음식을 먹으면 이제 무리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부대찌개 <laughs> 하시는 사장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고혈압과 혈당이 높으신 당뇨인들한테는 그래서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운동하고 좀 쉬고 있는데 조금 더 운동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느낌상, 여러분 느낌상 자기 혈당 수치 예측 가능하신가요? 그 혈당 수치를 예측 좀 가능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습관이 되면 아, 이게 어느 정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한 130에서 120 정도 되지 않을까, 지금 혈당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좀 이렇게 그 150 이하로 이렇게 유지를 하는 방법으로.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작년 12월 29일 기준으로서는 17이었는데 지금 3개월마다 체크를 하는데 8월 말 현재는 이제 5.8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6.5에서 6.0 하면 정상 범위라고 하는데 5.8 정도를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혈당약을 먹고 있고 또 인슐린 맞고 있기 때문에 인슐린은 이제 22단위에서 <laughs> 12단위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내린 거예요. 갑자기 내린 거예요. 의사하고 상의한 다음에 이렇게 내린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인슐린 맞는 분들이 좀 두려워하시잖아요. 이렇게 배에다 찌른다 이러는데 해보면 별로 그렇게 아프잖아요. 약간 어떨 때는 쎄할 때 있죠. 이렇게 신경을 건들 때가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그런데 인슐린이 부작용이 없고 효과가 좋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건강한 그 혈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운동과 약을 이렇게 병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고 나서 혈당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운동을 하고 왔더니 혈당이 지금 128 나왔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중간에 파워에이드 약간, 그 다음에 빵 약간 먹었거든요. 128이 나왔습니다. 지금 오후 한 4시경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허벅지가 튼튼해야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기 때문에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저녁은 소고기 갈비살로 먹고 있습니다. 특별히 당뇨인들한테는 주기적인 단백질 섭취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그냥 당뇨약 드시고 또는 인슐린 맞고 단백질만 드셨다 그러면 저혈당 증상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밥을 꼭 드시고, 대신에 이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단백질로 보충하시고, 전에는 이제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밥을 거의 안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고기만 먹어. 그랬더니 이제 저혈당 증세가 와서 근처에서 파는 붕어빵을 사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밥 한 공기 정도는 괜찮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깃집에서 보통 냉면 먹잖아요. 우리 당뇨인들은 냉면을 피해야 됩니다. 살짝 맛만 보시고 드시지 마세요. 당뇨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식사를 하고 꼭 이렇게 산책을 해줘야 됩니다. 적어도 30분 정도. 식사를 하고 나서 30분 그때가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좋은 기회고, 특히나 이제 과격한 운동보다는 산책으로 했을 때 보다 좀 건강한 저강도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